안녕하세요. 축구에 관한 모든 이야기를 전해드리는 축구수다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또다시 시작된 정몽규 측근들의 자리 돌려 앉기입니다. 오늘 주제에 대한 재미있는 댓글 반응 맛보기입니다.
전력강화위원회인데 강화할 수 있는 사람이 한 명도 없는 게 말이 되나? 축구 인생의 회전목마. 딱 봐도 자기 말만 잘 들어주는 무능한 꼭두각시들만 앉혔네. 이 정도면 축구 팬들을 초등학생으로 보는 게 분명하다.
오늘의 이야기는 한국 축구계를 충격에 빠뜨렸던 사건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지난해 3월 28일 축구팬들에게 믿기 힘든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대한축구협회가 징계 중이던 축구인 100명에 대해 전격 사면 조치를 내린 겁니다. 이 가운데는 2011년 K리그 승부조작 사건으로 영구 제명된 선수 48명도 포함되어 있었는데요. 이건 말 그대로 축구협회의 기습 사면이었습니다. 이 사건이 터지자마자 축구계는 물론이고 국민들도 분노했습니다. 과거에 축구의 명예를 더럽혔던 자들이 다시 복귀할 수 있게 된 것이니까요. 그 결과 축구협회는 엄청난 비난을 받았고 정몽규 회장도 결국 사죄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니었습니다. 4월 4일 축구협회는 사퇴에 책임을 지겠다며 부회장과 이사진 전원의 사퇴를 선언했습니다. 당시 발표된 보도자료를 보면 그들의 사퇴 의사가 얼마나 진지했는지 알 수 있었죠. 하지만 불과 한 달 뒤인 5월 3일 축구협회는 태도를 바꿨습니다. 일괄 사퇴를 선언했던 그들이 이제는 일부만 사퇴하겠다고 발표한 겁니다. 사퇴를 약속했던 그들은 결국 다시 그 자리로 돌아온 거죠. 논의 대상은 최영일, 이석재, 정해성, 마이클 밀러, 이임생, 서동원이며 사실상 축구협회 내부에서 자신들에게 유리한 사람들만 남겨두고 나머지는 희생양으로 삼은 것입니다. 정몽규 회장은 이에 대해 일부는 역량을 펼칠 기회가 없었다는 등의 핑계를 댔지만 이런 변명에 납득할 수 있는 사람이 과연 있을까요? 그들이 어떻게 한국 축구를 망쳐왔는지에 대해 잘 아실 겁니다. 클린스만 감독을 선임했던 정몽규 회장과 한국 축구를 침체의 늪에 빠뜨린 일련의 결정들은 다 이들의 손에서 나왔습니다. 이런 인물들이 여전히 그 자리에 남아있다는 사실이 정말 화가 나지 않나요? 축구협회가 여론이 잠잠해진 틈을 타서 이른바 회전문 인사를 강행했습니다.
또 한 번의 실망스러운 결정이었죠. 이번에는 최영일 부회장이 그들의 다음 타자가 되었습니다. 축구팬들의 목소리를 무시하고 축구를 망치는 사람들을 돌려막기 식으로 계속해서 기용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무엇일까요? 만약 이들이 사퇴를 했더라면 지금의 한국 축구가 이 지경까지 오지 않았을까요? 사실 그렇지 않았을 것입니다. 누가 오든 결과는 같았을 것이고 이 모든 문제의 근원은 바로 정몽규 회장 자신에게 있기 때문입니다. 회장이 바뀌지 않으면 그 아래 있는 사람들도 변하지 않으며 정몽규가 그대로 있으니 결국 한국 축구의 문제는 근본적으로 해결되지 않고 반복되고 있는 겁니다. 정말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이쯤 되면 답은 하나밖에 없으며 정몽규 회장이 물러나야 합니다. 그의 리더십과 한계가 한국 축구를 이 지경까지 몰고 오게 된 이유입니다. 여러분도 저와 같은 생각이신가요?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겠으며 재미있는 댓글 반응들을 보시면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재미있는 댓글 반응.
몽규와 아이들은 강제로 끌어내려줘야지. 한국 축구의 고질적인 문제죠. 끼리끼리, 아나무인, 1인 독재. 무능력 전력강화위원회라고 지어라. 고이다 못한 물은 인재가 있겠냐? 전력강화위원회가 아니라 축구카르텔위원회겠지. 축구회장 일합시고 앉혀놓으면 뭐하나? 결국 회장 맘대로인데. 축구를 잘했다고 협회 운영을 잘하는 건 아니지 않나? 진심 노답이다. 한 개? 머리가 멍게 수준인데. 시대와 동떨어진 능력도 없는 사람이 전력강화위원장이네. 전력강화위원장은 국민의 권력 강화를 의미하는 건가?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말아주세요. 감사합니다. 세상의 모든 축구 소식을 전하는 축구수다였습니다.